외우세요. 응? 자, 어떻게 외우시면 되냐면은 일단 주어진 명제가 참일 때 따지는 거야. 뭐일 때?
참일 때.
자, 참이 되려면은 이게 뚫린 쪽으로 쏴야 된다 그랬지.
네.
뭘 쏴?
Q.
아니, 뭘 쏜다 그랬잖아, 선생님이. 뭘 쏘는 거냐면은 장풍 쏘는 거 아니고요.
뭘 쏘죠? 장풍.
총을 쏘는 거야.
총을 쏘요?
그래. 총을 맞았어.
네.
그럼 이 뭐 흘려? 피를 흘려.
피를 흘려요.
알았어?
네.
응?
네.
그래서 총 쏜 놈은 뭐 같아?
살인자.
충분 조건이야. 지금 수학하는데 갑자기 살인자가 왜 나오냐.
아,
피 흘린 애는 필요 조건 되는 거야.
필요조.
이렇게 외우세요. 알았어? 자, 뚫린 쪽으로 쏴야 맞지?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알았어? 이게 왜 뭐가 웃기다고 이걸 웃어? 명랑한? <laughs> 명랑해 넌. 응?
안 명랑하다고요.
명랑한 사람은 호감을 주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참이 명제래 문제에서, 그지?
호감을 주진 않는데.
이거 말면 끝이라고.
네.
알았어?
네.
스톱. 이게 뭐일 때?
참일 때
참이어야지 이런 포함관계가 성립하는 거고, 뚫린 쪽으로 쏘는 거고, 맞으면 무슨 조건?
필요 조건, 충분 조건.
쏘면은. 그런데 이게 이렇게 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것도 있어. 두 집합이 서로 같을 때, 진리집합이 같다면은 P면 Q이다도 참이고 Q면 P이다도 참이지. 그럼 쏘기도 하고 맞기도 하는 거지. 동시에 빵 쏘고 동시에 피 흘리는 거야. 그럴 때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그래. 충분 필요가 아니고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한다고. 알았어?
네.
그러니까 꼭 그런 거. 선생님 왜 필요가 먼저예요? 왜 충분 필요하면 틀려요? 틀려. 필요 충분 조건이야. 알았어?
왜요?
그러기로 했대. 어? 또 다연이지. 널 연대라고 불러. 어?
그래도 좋아해요.
뭘 그래도 좋아. 아, 그냥 그러기로 했으니까 그러기로 한 거야. 알았어? 필요 충분 조건. 쏘고 동시에 맞으면 뭐?
필요 충분 조건.
그래. 쏘기만 하면?
충분 조건.
맞기만 하면?
<laughs> 필요 조건.
아, 예를 하나 들어. 아, 책에 있는 예를 들자. X가 2이다 라는 조건이 P고 X의 제곱이 4이다 라는 게 Q래. 자, P이면 Q이다는 참일까? 집합으로 표현을 해봐. 얘는 딱 2밖에 없는데 얘는 2하고 또 뭐 마이너스 2잖아.
네. 마이너스.
그럼 이거 맞잖아. 그럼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그럼 P는 무슨 조건?
충분 조건.
Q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
그래, 이렇게 하면 된다고. 오케이?
네. 그럼 얘 참일 때만 쓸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참일 때를 따져서 성립하는 거야. 참이 아니면은 무슨 조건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못 써요? 왜요?
아, 그러기로 했대.
너 왜 다녔냐?
아, 장명수 아저씨가 지어줘서.
장면도 아저씨가 그러기로 졌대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지 뭘. 그냥 이건 그러기로 했다니까 받아들여. 아, 그 이런 거 따지는 거. 선생님 이게 왜 등호예요? 아, 같은 결을 이렇게 쓰기로 했대. 왜요? 아, 그러기로 했대. 그냥 그런 거랑 같은 거야. 알았어?
네.
응?
네.
이런 거 갖다가 왜요? 라고 물어주면 알았어? 이제 하나 더 해봐.
아, 네.
필수예제 11번 보니까 조건 P가 x는 0보다 작다네. X 플러스 절대값 x가 0이래. 이게 q래. 자, p이면 q이다는 참인가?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하는 거예요?
필수예제 11번에 1번이라고.
안 보인다고요.
P이면 Q이다가 참이냐고.
아니요.
아니, 모르면 숫자를 하나 집어넣어봐. 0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1 같은 거 거기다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C. 이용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 되네. <laughs> 아니, 근데 얘랑 얘랑 다를 수도 있. 안 되네.
뭔 소리야.
얘랑 얘랑 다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얘랑 얘랑 뭐 다르지. 부호가 다르지. 얘가 음수가 들어가면 지금 0보다 작을 아니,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달라?
아니, 그냥 수가. 마이너스 1이면 하나 마이너스 2.
야, 이거 뭐, 너 이거 읽어봐.
X, X.
이거 읽어봐. 한 문제에서 똑같은 문자면은 똑같은 거라고. 크기가 달라도 똑같은 거야. 예를 들어서 x의 x승인데 x가 2래. 그럼 이건 2의 제곱으로 계산하는 거라고. 크기가 달라도 생긴 게 똑같으면 다 똑같은 거라고.
네.
아니, 어떻게 x, x 똑같이 생겼는데 얘가 마이너스면 얘도 마이너스 1이 절대값 씌우는 거지. 왜 이걸 다를 거라고 생각하지?
<laughs> 다를 수도 있으니까요.
아니라고. 선생님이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한 문제에서 나오는 똑같은 문자는 다 똑같은 거야.
네,
만약에 그 문자에 1을 넣었으면 그 똑같은 문자에 다 1을 넣어야 돼. 알았어?
네.
아, 또 피곤해진다 너 때문에. 힘내자 힘. 아, 그래서 얘는 맞아 틀려.
맞아요.
일단 맞아.
네.
그럼 P는 무슨 조건?
충분 조건, 필요 조건.
그럼 Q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 그럼 이것도 해봐야 돼. Q이면 P이다는 맞을까?
아니요.
왜 틀려? 반례를 알아냈나?
얘가 양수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야, Q이면 P다를 따지는 거라고. 우리가 지금 Q이면 P다를 따질 때는 즉 X 플러스 절대값 X가 0이면 이걸 하는 거잖아. 지금 우리가 X는 0보다 작다 이걸 하는 거야.
네.
그럼 이걸 맞게 해놓고 얘를 보는 거야.
아, 근데 이걸 어떻게 바뀌어요?
어떻게 맞게 하냐고? 마이너스라고 마이너스를 집어넣어봐. 0 나오잖아. 이런 걸 보고 얘를 따지는 거라고.
근데 얘가 음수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음수가 아니면 예를 들어서 2하고 2면은 이게 0이 나오냐고. 0이 나오게 만들어 놓고 얘를 보는 거라고. 이걸 앞에 걸 먼저 참으로 만들어 놓고 얘를 하는 거라고. 여기다 2를 집어넣어주면 0이 나오냐?
아, 그렇네.
0이 나오는 x를 생각한 다음에 얘를 보는 거라고.
아,
0이 나오는 x는 무수히 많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도 되고, 절대값 마이너스는 그냥 2니까 더해주면 0 나오잖아. 어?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도 되고 무수히 많다고. 이 무수히 많은 x를 다 집어넣어봤을 때 얘가 다 맞아야지 맞는 거야.
음, 네.
다 맞는 거 같지? 근데 아니야.
왜요?
X가 0일 때가 문제야.
나 같아서?
응.
네,
등호가 빠진다고. 만약에 등호까지 있으면 맞는데 등호가 없잖아.
네,
그래서 얘는 틀린 거야.
네,
그래서 얘는 P이면 Q이다만 맞아. 따라서 P는 쏘기만 하고 Q는 맞기만 해.
네, 네,
동시에 쏘고 동시에 맞는 거 안 돼.
네.
그러니까 P는 필요 조건이야. 이런 식으로 따지는 거야. 알았어?
P는 충분 조건.
P는 충분 조건이야. P는 필요 조건이라고 했지, 좀 전에, 그지? 아, 너무 피곤한가 보다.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쌤.
한 김에 두 번째도 2번 문제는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0 이면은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가 0이다. 이게 p이고 이게 q야. P이면 q이다는 참입니까?
근데 이게 말이 돼요?
단 x, y는 실수야. 그러니까 이걸 말이 되는 x, y를 구하라고.
이게 말이 되는 X, Y가 있어요? 0?
있어. 그래, 0.
둘 다?
그래.
오케이. 그럼 말이 되는 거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다.
그렇지, 이건 참이다. 그럼 일단 이게 참이야. 그럼 일단 P는 뭐라고 말할 수 있어?
음흠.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충분 조건. 근데 얘도 맞으면 맞기도 하는 거니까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야.
네. 맞다.
언제? 이것도 두 개가 더 0개 영향을 둘 다 0일 수밖에 없잖아.
얘가 0일 때.
그럼 이것도 맞지? 그래서 이건 쏘기도 하고 맞기도 하니까 이때 이 P는 무슨 조건이라고 해야 돼?
네. P, 필요 충분 조건.
필요 충분 조건.
네.
그냥 저절로 한숨이 나와. 그냥 이건. 응? 졸리면 하품이 나오는 것 같은. 응?
제 앞에서만 한숨 나오시는 거 아니죠?
무조건 반사 같은 거야. 무조건 반사. 응?
아,
자, 이등변 삼각형이래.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면 삼각형 ABC는 정삼각형이다. 자, P이면 Q이다. 맞아, 틀려? 아, 이등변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냐고. 아니잖아, 그건.
아, 이등변 이거잖아.
네.
이게 정삼각형이야?
아니요.
아, 당연히 이건 틀린 거지. 근데 거꾸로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건 맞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왜요? 왜요?
아, 정삼각형이면 세 변이 같은 거잖아.
얘는 두 변만 같잖아요.
근데 두 변만 같으면 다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잖아.
네. 아, 얘는 세 개 다 똑같으니까.
그래, 세 개가 똑같으니까 두 개도 같잖아.
네.
그러니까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다는 맞는 거야.
네.
정사각형이면 직사각형이다도 맞는 거고.
네.
아, 이건 좀 곤란하네.
왜요?
어쨌든 얘는 맞기만 해서 무슨 조건이다? P를 물어보는 거야.
필요 조건.
스톱.
맞기만 한다며요.
맞아. 근데 지금 갑자기 떠오른 건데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니?
아씨.
이런 질문이거든? 그럼 P를 물어보는 거야?
예.
Q를 물어보는 거야?
P.
아, P를 물어보는 게 그건 알아? 이게 주어거든. P는 물음표잖아. P를 물어보는 거야?
P를 물어보는 거죠.
그건 알겠어? 아니, 간혹가다 이 말을 갖고 애들이 헷갈려해.
아, 쌤이 갑자기 또 말하니까 또 헷갈리는 거예요.
헷갈리지, 그지? 그러니까 이게 주어잖아. 얘를 물어보는 거지.
은는이가.
그렇지. 얘를 물어보는 건데 어떤 놈 선생님 P를 말해요, Q를 말해요 이러고 있어. 이 말이 헷갈리는 거야.
아, 쌤이 얘기하니까 갑자기 헷갈렸어요.
아니, 이게 주어라고. 끝, 끝, 맞춰.
좋은 생각.